장내 미생물 관리가 제일 중요한 이유. 장내 미생물, 즉 마이크로바이옴이 우리 건강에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알고 계신가요? 지금부터 요약해서 알려드립니다. 일. 장내 미생물과 건강의 핵심. 장내 미생물은 면역력을 조절하는 총괄 지휘자 역할을 합니다. 다양성이 높은 장내 미생물 생태계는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며 변비와 설사를 예방합니다. 이. 장내 미생물과 질병의 관계. 장내 미생물 불균형, 즉 디스바이오시스는 비만, 당뇨, 암, 심혈관 질환, 뇌질환과 연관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미생물은 대장암과 전이암에서 발견되며 질병을 악화시킬 가능성이 있습니다. 삼. 장내 미생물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법. 서구화된 식단 피하기, 가공식품, 정제 탄수화물을 줄이고 자연식 위주의 식사를 선택하세요. 프로바이오틱스와 프리바이오틱스, 유익균을 늘리고 장내 미생물의 먹이가 되는 음식을 섭취하세요. 항생제 남용주의, 장내 미생물 불균형을 초래할 수 있으니 꼭 필요할 때만 의사의 처방에 따라 사용하세요. 사. 미래의 치료법. 마이크로바이옴 치료제와 대변 이식 같은 신기술들이 연구 중이며 장내 미생물 균형 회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우리 몸의 건강은 장에서 시작됩니다.